신안 돌게입니다. 신안 돌게가 지금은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는데요. 돌게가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간장게장 담을 때는 꼭 한번 냉동을 하신 다음에 간장게장 담고요. 무쳐 드셔도 맛있습니다. 재구매가 많은 신안 돌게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지금이 제철이고요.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어, 강성돔입니다. 지금 굉장히 많이 나가고 오월 달부터는 강성돔이 금어기가 들어갑니다. 금어기 전에 강성돔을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어, 횟감용하고 구이용 두 가지 종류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횟감용하고 구이용 정말 많이 <laughs> 나가고 있습니다. 맛있습니다. 그리고 중하새우입니다. 중하새우가 깨끗하고 맛있고요. 중하새우를 가지고 젓갈 담으셔도 맛있습니다. 중하새우 젓갈 맛있잖아요. 그리고 중하새우 가지고 어, 국에 넣으셔도 맛있고 파스타 하셔도, 하셔도 맛있습니다. 그리고 통치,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는 이십 미 통치고요. 통치는 어, 사이즈가 사십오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갑니다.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지금 통치가 인기가 좋고요. 통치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 통치가 가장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박대입니다. 박대가 인기가 좋습니다. 한 상자에 스물다섯 마리씩 들어가는 이십오 미 박대는요. 박대가 굉장히, 어, 살이 부드럽다 보니까 맛있습니다. 그만큼 많이 나가고 있는 박대. 박대 살이 부드럽고 맛있는 박대입니다. 그리고 솜팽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급 생선입니다. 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생선 중에 하나가 이 솜팽이인데요. 왜 맛있냐? 어, 드셔보시면 아실 거예요. 솜팽이 단점이 가시가 많아요. 가시 조심하시고요. 가시 조심하시고 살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삼십 미 수조기도 가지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는 삼십 미 수조기고요. 수조기가 맛있습니다. 수조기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워 드셔도 맛있고 찜해 드셔도 맛있습니다. 큰 사이즈 좋아하시는 분들 생선 큰 사이즈가 굉장히, 어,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칠미 왕특대 수조기입니다. 어, 보시다시피 굉장히 큽니다. 저 솔직히, 어, 봤던 것 중에서 오늘 갖고 온 칠미 왕특대가 가장 크, 컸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정말 큽니다. 보시다시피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 그리고 가자미입니다. 십오 미 가자미고요. 사이즈는 삼십오에서 삼십팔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갑니다. 가자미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가자미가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어, 사이즈 편차는 조금씩 있고요. 구워 드시거나 튀겨 드시거나 미역국에 끓여 먹어도 맛있습니다. 그리고 잡어도 갖고 왔는데요. 딱돔 열두 마리, 서대 다섯 마리 갖고 왔습니다. 어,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고요. 어, 잡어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잡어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딱돔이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 싱싱